여러분 안녕하세요, 러셀입니다. 사소하게 시작했던 제 메이플스토리 언리얼 프로젝트가 여러분들의 과분한 사랑을 받아 제가 벌써 구독자 10만을 넘었습니다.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데 우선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저와 저희 팀, 메이플 프로젝트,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와 궁극적으로 저희가 목표하고 있는 큰 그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99년생 22살이고요. 공식적인 신분으로는 대학생입니다. 서울예술대학교에 재학 중이긴 한데 이번 학기 초에 예상치 못하게 시간의 신전이 대박을 치고 언리얼 엔진 공부가 너무 재밌어서 사실상 거의 학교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2학기부터는 휴학을 할 생각입니다. 사실상 휴학생이라고 보는 게 맞죠. 어렸을 때부터 잭 러셀 테리어라는 견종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롤 닉네임을 지을 때 잭 러셀이라고 지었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어져 오다가 팀 류에 입단하고서 RYU Russell로 바꾸었고 결과적으로는 러셀이 된 거죠. 제 이 로고도 잭 러셀의 JR을 변형해서 만든 형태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질문이 아주 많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99%가 독학입니다. 제 공부썰을 조금 풀어드리자면 제가 IT 관련 특성화고를 나왔습니다. 우연찮게 학교 수업에 컴퓨터 그래픽 수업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제가 인생 처음으로 고1 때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를 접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배우자마자 광고 전단이나 포스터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죠. 제가 중딩 때까지만 해도 그래픽 이런 걸 다 그림판이랑 파워포인트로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게 포토샵에서 글자 하나하나씩 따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건 정말 신세계다 하고 너무 재밌어서 수업이 끝나고도 계속 막 만져보고 그랬습니다. 뭐 쓸데없이 수행평가 과제물 이런 데다가도 일러스트레이터로 그림 만들어다가 집어넣고 레포트에 막 뿌슝빠슝 그런 거 넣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애프터 이펙트를 접했죠. 이건 뭔가 하고 켜봤는데 와, 이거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가 만든 게 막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글자 하나하나를 막 따로따로 막 움직일 수 있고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막 뒤집어지기도 하고 3D로 돌아가기도 하고 막 번쩍이기도 하고 그야말로 너무 충격이었던 겁니다. 이것도 조금 더 해보니 방송국 프로그램이나 그런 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구나 하고 말 그대로 시야가 확 넓어진 거죠. 저는 막 특수한 엄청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써야만 할 수 있는 말 그대로 미지의 영역이었는데 제 이 조그마한 노트북에서 이런 걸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게 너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충격이 그대로 공부하는 재미로 이어진 거죠. 프로그램 하나, 기능 하나하나를 공부할 때마다 뭔가를 더 만들 수 있겠다는 재미가 저를 계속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포토샵 하다가 애프터 이펙트 하다가 시네마 4D 하다가 지금의 언리얼 엔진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돌이켜보니 이 발자취들이 다 지금까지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방금까지 말씀드린 프로그램들을 다 운용해서 여러분들께 루디브리엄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이콘 같은 것들을 작업할 때 포토샵, UI 작업에 애프터 이펙트, 모델링에 C4D를 쓰는 식이죠. 언리얼 엔진도 그렇게 배워가고 있고 만들면서 너무 재밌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즐기면서 공부하는 지식은 자연스럽게 습득되어 가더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진심으로 즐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애프터 이펙트랑 시네마 4D를 주로 사용할 때 프리랜서로 많이 활동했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여러분들께서 흔히 아시는 큰 회사들이랑 작업도 많이 해왔고 또 조그맣게 영상 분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채널 멤버십으로 도와주시는 것도 있어서 큰 힘이 되고 있죠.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은 대부분 팀원들에게 n분의 1 해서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평균적으로 8에서 12시간 정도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게임도 하고 잠도 자고 합니다. 팀원들이랑 같이 통화하면서 작업하다가 누가 롤 한 판 하자고 하면 막 두세 시간씩 하고 그러죠. 그런데 이게 작업이 재밌다 보니 막 일로 느껴지지 않고 시간이 막 훅훅 갑니다. 그래서 딱히 힘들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글쎄요, 제가 딱히 살면서 슬럼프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다만 요즘 신경 좀 써야겠다 하는 게 체력이랑 건강입니다. 체력이 떨어지니 하루에 작업을 많이 못해서 자괴감이 들 때는 종종 있습니다. 식단 관리도 하고 운동도 한다고 하는데 쉽지 않군요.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두 거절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 메이플 스토리 작업이 너무 재밌고 또 지금은 취업보다는 실력을 길러야 될 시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취업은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도 하고요. 일단 제가 메이플을 꽤 오래 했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했으니 올해도 했죠. 어렸을 때 제가 메이플을 하면서 느낀 건 그 장소 하나하나에 담긴 기억이 너무 강렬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엘리니아 승강장에서 만났던 누군가라든가 컨닝시티에서 사기당한 거라든지 아니면 크림슨 발록을 만나서 죽는 거라든지 그런 기억과 느낌이 너무 생생합니다. 리플레 같은 고렙존에 처음 갔을 때 뭐 맵 하나하나를 이동할 때도 벌벌 떨면서 넘어가고 그런 것 있잖아요. 어렸을 때라 그런지 게임 속인데도 진짜 그 환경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 나더군요. 막 진짜 숲에 있고 바닷가에 있고 하는 그런 느낌. 그땐 이동 속도나 게임 템포가 느려서 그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을 택했습니다. 메이플의 과거 환경에 대한 느낌이나 색채가 아직도 기억에 너무 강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느끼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완벽하지는 못해도 이 느낌을 여러분들과 조금이나마 같이 회상하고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루디브리엄을 4명이서 만들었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제가 기획, 맵 환경 디자인, 게임 전체적인 볼륨 구성, 연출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개발 담당이신 KT즈님께서 저희 게임에 필요한 핵심 기능들을 구현하고 계십니다. 캐릭터 움직임이나 스킬, 데미지 뜨는 거나 카메라 zoom in, 뭐 재질 시스템 등 아주 중요한 것부터 게임의 최적화까지 게임 구성에 있어서 주축이 되는 것들을 C++ 코딩으로 개발하고 계시죠. 그리고 저번 주에 입대하신 띵원님은 이런 건물들이나 사물들을 3D 프로그램으로 모델링하시고 texturing 하시는 작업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게 어디서 뚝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하나 손수 다 만들어야 합니다. 루디브리엄은 이런 식으로 만들 게 워낙 많아서 띵원님과 저에게는 정말 큰 도전이었죠.
마지막으로 하프이어님은 류팀 팀장이기도 하신데요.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몬스터 rigging을 맡아서 해주셨습니다. rigging도 쉬운 작업이 아닌 게 관절 하나하나마다 다 입력값을 조정해줘야 되고 애니메이션을 손수 다 잡아서 어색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장인정신이 필요하죠. 저희 팀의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렇게 각자 맡은 파트가 명료하고 구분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4명의 팀원 모두가 서로 다른 팀원의 분야의 지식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코딩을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KTG님도 모델링을 하실 줄 알고 띵호님도 환경 디자인에 식견이 있으십니다. 게다가 하프이어님은 현재 메이저 게임 회사에 재직 중이시니 저희 4명의 시너지가 확실히 많이 났죠. 또 메이플 프로젝트를 하기 전부터도 몇 년간 저희 팀은 여러 외주나 합작으로 협업 경험이 있었기에 좋은 효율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마다 새 기능을 추가하고 맵을 내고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귀찮은 작업이나 잘 만들어진 에셋 등은 구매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구매해서 저희 프로젝트에 맞게 다시 디자인 작업을 어느 정도 거쳐서 저희 작품에 녹여내는 것이죠. 이번에 스킬 이펙트 구현을 위해서 류혁채님께서 새로 합류하셨는데요. 최근에 메이플을 새로 시작하고 정말 재밌게 즐기고 계신 아주 유쾌한 친구입니다. 이렇게 저희는 즐겁게 작업도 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죠. 딱히 어렵거나 크게 힘든 것은 없었지만 아무래도 저희가 매일매일 열심히 해도 컨텐츠 특성상 업로드 주기가 길 수밖에 없습니다. 머릿속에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산더미인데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늘 걱정입니다. 지역 추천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아 맞아 여기는 이랬었지 하고 공감되곤 하는데 이게 또 만들다가 너무 지체될까봐 늘 고민하게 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작업 속도를 늘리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어제보다 더 열심히 살자는 마인드로 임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모든 맵을 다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오래 한 만큼 지금 있는 맵 말고도 없는 맵들도 대부분 경험했던지라 추억이 너무 많은데요. 말씀드렸다시피 한 맵을 만드는데도 한 달 반 정도 걸리다 보니 맵 선정을 아주 심사숙고해서 하고 있습니다. 처음 맵을 고를 때 추억이 많이 있는 곳인지, 그리고 미적으로 표현하기 좋은 곳인지, 컨텐츠를 즐길 요소가 많은 곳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 알려진 곳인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선정하는데요. 약간 이런 요소가 부족한 곳을 가차없이 안 만들기보단 보너스 맵 형태로 만들어서 넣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엘리니아에서 엘로딘이나 루디브리엄에서 아랫마을을 만들었던 것처럼요. 그리고 나중에 모든 맵을 연결할 계획이 있는지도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요. 저번 루디브리엄 때 엘린숲과 시간의 신전을 어느 정도 연결한 것처럼 당연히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우선 엊그제 커뮤니티로 다음 지역이 엘라스라고 알려드렸었는데요. 엘라스를 선정한 이유엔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겨울을 좋아해요. 빨리 겨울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엘라스를 선정한 것도 있고 또 엘라스가 확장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오르비스 탑 방향으로 오르비스와 아쿠아리움으로 연결되어 있고 폐광 방향으로는 사자왕의 성과 자쿰 쪽으로도 열려 있어서 시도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엘라스에서 점점 폐광으로 갈 때 분위기가 고조되는 것도 상당한 매력이죠. 또 폐광 안쪽은 동굴과 용암이라는 테마에 저희가 만드는 것을 도전해보고 싶기도 합니다. 이 3차 전직하러 왔을 때 처음 왔을 때의 긴장감. 개인적으로 저는 70레벨 때 120레벨이 넘는 예티가 있는 맵에 가야 했던 게 굉장히 떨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대부분의 오브젝트에 눈이 쌓여있고 하다 보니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한 R&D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집 같은 것들을 저희가 모델링을 하면 자동으로 그 위에 눈이 쌓이게 들어가는 거라든지 불필요한 작업을 최소화하고 저희가 본 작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초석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신선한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작업하고 아마 8월 말에서 9월쯤 여러분들께 엘라스로 찾아뵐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 VR의 경우엔 연구해야 될 게 많아서 아주 천천히 느긋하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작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아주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최대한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 100% 비영리로 제작하고 있고 별도의 후원 계좌나 링크를 달지 않는 것도 문제 소지를 최대한 줄이고자 함입니다. 그렇지만 2차 창작이어도 엄연히 따지자면 저희 작품은 저작권 문제 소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음악이나 이런 오브젝트에 대한 디자인권은 100% 넥슨에게 있고 저희는 넥슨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무조건 넥슨의 요청대로 따를 예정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제가 찾아본 바로 넥슨에서는 2차 창작을 장려하고 있고 이전에 문의 답변으로 플랫폼 등에서 제공하는 수익 등에는 터치하지 않겠다고 안내해주신 사례가 있어서 아직까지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 컨텐츠가 결과적으로 넥슨에게 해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조심스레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저희 작품을 좋아해 주시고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넥슨 같은 큰 기업에게 비교될 사람이 아니고 넥슨에 계실 개발자분들은 한 분 한 분 모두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십니다. 제가 메이플 맵을 이렇게 다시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이게 과연 2003년도에 나온 게임이 맞는지 매 순간 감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 스토리나 메이플 스토리 2에 대한 안 좋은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을 정중하게 자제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아주 조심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초기 의도가 메이플 스토리의 좋은 면을 되새기고 다시 즐기기 위함이기에 저도 오래오래 여러분들과 최대한 많은 맵을 만들어서 함께 즐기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원작사와 제가 함께 윈윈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미약한 수준이지만 제가 게임을 직접 만들어 보니 이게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게 엄청 많습니다. 뭐 이제 간단하게만 정리해봐도 게임 기획부터 뭐 예산 조정, 업무 협업이나 프로젝트 관리, 컨텐츠, 그리고 밸런스, 버그, 그리고 그 외 마케팅 등 신경 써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유저로서 플레이할 때는 그저 괜찮은 게임이네 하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엄청난 노고가 들어간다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내내 실제 필드에 계신 개발진분들 항상 존경하고 후배로서 열심히 노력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넥슨과 공식 협업 관계로 발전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건 제가 너무 많이 바라는 것 같고 연락이 온다면 왠지 좋은 연락은 아닌 것 같아 조금 두렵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 한 명의 팬으로서 2차 창작으로 이어가는 게 베스트가 아닌지 싶네요. 제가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제가 언리얼 엔진을 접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처음 보신 시간의 신전이 언리얼 엔진을 접하고 첫 작품인데요. 물론 그 이전에 3D 디자이너 경력이 있었던 터라 금방 익힌 것도 있겠지만 제가 공부하면서 이 언리얼 엔진의 가능성과 미래를 봤습니다. 저희가 공부를 조금만 더 하면 진짜 괜찮은 게임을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게임 개발자이기 이전에 한 명의 게이머로서 정말 좋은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꿈이 있습니다. 회사의 투자나 경영, 이해관계 이런 것들을 모두 뒤로하고 오로지 우리가 게임성에만 집중하면 얼마나 괜찮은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게 게임이라는 틀을 넘어 우리 삶에 또 다른 영향을 줄 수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가상현실 산업을 포함해서 지금 기술 발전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빠릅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좋은 기획과 연출, 스토리, 그리고 멋진 그래픽이 합쳐지면 과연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5명 내외의 적은 인원으로도 완성형 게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 사소하게 시작한 메이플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면서 요즘은 그 의문을 현실로 만들 수 있겠다는 확신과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 좋은 게임에는 거창한 무언가보다 본질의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근본에는 유저분들이 게임을 찾는 이유부터 파고들어야 하는데요. 저는 이 게임이 고단한 현실에서 잠시나마 도피해 힐링하고 다른 삶을 즐기고 그것이 좋은 경험으로 이어지는 것이 게임의 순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저희에게 남아있는 과거 메이플의 향수가 이런 것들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순간순간이 즐거웠고 그 때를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제가 나중에 게임을 만든다면 이런 것들에 집중하고 싶어요. 게임을 플레이하는 매 순간이 즐겁고 게임을 꺼도 여운이 남고 그리고 항상 게임을 매개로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래엔 게임이 더 이상 게임이라고 불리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말 그대로 가상현실이죠. 멀게 느껴지시겠지만 제가 그 시기를 앞당기는 것에 큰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가상현실로 진짜 현실에서는 할 수 없는 많은 일들, 경험들을 여러분들께 선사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메이플 프로젝트를 하고 여러분들께 새로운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 단순히 재능 낭비다, 실제 메이플이 이렇게 됐으면 한다, 이런 목적이 아니고 저희가 지금 공부하고 발전하는 과정을 메이플이라는 매개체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큽니다. 그렇기에 비영리이지만 매 프로젝트마다 최선을 다하고 새로운 것을 구현해내면서 여러분께 저희의 가능성을, 새로운 경험을 시사하는 목적이 있죠. 프로젝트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저희의 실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면서 메이플에 대한 추억도 여러분들과 같이 느낄 수 있어 저에게 이 프로젝트가 갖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많이 부족하고 공부해 나가는 과정인데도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내년 말, 내후년 초쯤에 군대를 갈 것 같은데요. 가기 전에 충분히 공부를 하고 내년에 나올 언리얼 5도 체험해보면서 게임 개발의 시야를 최대한 넓혀놓을 것입니다. 그런 후에 군대에서 게임 기획을 구체적으로 해온 후 전역하고 본격적으로 저희의 자체 게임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정말 좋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할 테니 많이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무거운 얘기들은 어느 정도 됐고 가볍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풀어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과거 메이플 스토리죠. 요즘 정말 옛날 메이플 영상을 많이 챙겨봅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다 기억할 수가 없어서 많이 찾아보는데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언급했던 플레이하는 순간순간이 즐거웠다, 이 경험을 야생의 숨결에서 느꼈어요. 제가 만들고자 하는 게임에 대한 방향성을 아주 명확히 제시해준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글쎄요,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했으니 올해로 10년은 넘은 것 같은데요. 어렸을 때 썬코를 처음 키웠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레벨 30까지 INT가 아니고 힘을 찍었었거든요. 저는 힘을 찍으면 세지는 줄 알았죠. 그래서 레벨이 30인데 데미지도 30이 떠서 2차 전직할 때 루팡이 안 잡히는 겁니다. 그렇게 캐릭을 지었던 슬픈 기억이 있네요. 네, 지금은 엘리시움에서 아크를 키우고 있습니다. 레벨이 조금 있는 편인데 제가 하는 일이 있다 보니 하루에 막 몇 시간씩 하거나 그러진 못하고 매일 30분 정도만 가볍게 즐기는 편입니다. 많이 하지는 않아도 꾸준히 키워오다 보니 어느새 레벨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제가 레벨을 올리면서 새로운 지역이나 스토리를 보는 목적이 아주 큽니다. 스토리 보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스토리 보려고 레벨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 엘리니아 때도 잠깐 언급드렸듯이 저는 엘로딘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저번에 새벽에 한번 불 다 끄고 링크 캐릭터를 키웠었는데요. 그때 엘로딘에서 사냥했었는데 음악이 너무 새벽이랑 잘 어울려서 기억에 많이 남네요. 엘로딘이 최근 맵이라 예전 맵 중에서 고르라면 저는 리엔과 행복한 마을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요즘 행복한 마을 컨텐츠가 요즘은 많이 줄어들어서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우선 메인으로 사용하는 컴퓨터 사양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런 게임 작업을 하려면 꼭 이렇게 거창하게 맞추실 필요는 없고요. 저는 이제 3D 디자이너로 활동할 때 렌더링 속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맞췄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그래픽카드 3장 중에 2장 놀고 있습니다. 한 장만 있어도 개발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건 제 작업실 사진입니다. 다 좋은데 요즘 전자파랑 눈 건강이 조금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건강 관리 좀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밖을 나가질 않으니 만날 수가 없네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팡이님이랑 세글자님 방송을 많이 봐왔었습니다. 팡이님이 미아일 랭킹 1위 찍으실 때도 봤고 글자님은 아주 옛날에 팬텀 키우실 때 봤었습니다. 더군다나 팡이님께서는 최근에 제 엘리니아랑 시간의 신전도 컨텐츠로 즐겨주셔서 너무 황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봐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은 서버이신 이득수님과 개구리떼님도 정말 팬입니다. 정말 올라오는 영상들마다 다 챙겨보고 있는데요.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메이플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애프터 이펙트랑 시네마 4D 강의를 올렸었는데 지금은 채널 방향이 많이 바뀌어서 안 올리고 있죠. 처음부터 구독해주셨던 분들께 예전 컨텐츠를 올려드리지 못해서 많이 죄송스럽습니다. 아마 이 채널에 예전처럼 다시 강의를 업로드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조만간 강의 서브 채널을 하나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제 채널이 조금 안정화가 되면 그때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속해 있는 류라는 팀은 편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온라인 크루 같은 느낌인데요. 또 오버워치 매드무비로 유명합니다. 팀의 탄생 배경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팀장님께 제가 직접 한번 물어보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멈춰놓고 한번 보세요. 제가 예술대학생이긴 하지만 학교에서는 배운 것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전공이 유사하긴 해도 세부적으로 제가 가려는 방향이랑 수업의 방향이 조금 상이하다 보니 수업 시간만 채우고 빠르게 집에 와서 제 하고 싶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대학에서의 경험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문과입니다. 생일은 8월 12일입니다. 제 작업 특성상 모니터를 여러 개 띄워놓고 막 복잡한 게 많아서 당장은 계획에는 없지만 나중에 컨텐츠를 확장하면서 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만약 나중에 방송을 하게 되면 어떤 방송을 하면 재밌을지 댓글로 많은 아이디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개발 담당 KTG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할게요. 정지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능은 했겠지만 조금 오래 걸렸을 거라고 하네요. 제가 유니티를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유니티를 좀 경험해보신 KTG님의 의견입니다. 네, 엘라스부터는 꼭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 설명란의 링크에서 제가 만든 작품을 고화질 배경화면으로도 받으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꼭 한번 참고해보세요. 딱히 이렇다 할 강점은 크게 없지만 최근에 데이터스미스로 C4D의 일부 이펙터나 MoGraph 기능을 언리얼로 그대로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마야나 맥스처럼 FBX로 모델링을 해서 가져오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모델링 툴이 C4D인 이유는 제가 C4D를 비교적 오래 써왔기 때문이라는 단순한 이유입니다. 또 띵호님께서는 마야를 사용하시고 KTG님께서는 모델링에 블렌더를 사용하십니다. 사실 지금은 살짝 애매하긴 한데요. 언리얼 엔진 5가 나오는 걸 보니 확실히 모션 그래픽뿐 아니라 전체 그래픽 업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이 언리얼이 점점 분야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모델링, 텍스처, rigging, 애니메이션, 사운드 등등 이런 걸 보면 정말 에픽게임즈가 엄청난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모션 그래픽 업계에 계셔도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번에 언리얼을 입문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강의도 준비 중이니 설명란에 링크도 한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만 기념 Q&A를 진행하면서 저와 저희가 갖고 있는 생각들, 계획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음 지역인 엘라스에 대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댓글로 엘라스에 어떤 컨텐츠나 신박한 뭔가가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자, 지금까지 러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